안녕하세요, YUNI입니다. 오늘은요, 피파 진짜 연속으로 해야죠. 지금 팔 강 올라와서 스페인이랑 붙을 차례인데, 포르투갈도 지금 팔 강을 올라와서 누구랑 붙는 거지 저게? 저 나라가 어디지? 아, 아무튼 포르투갈도 지금 팔 강 올라온 것 같거든요. 저희도 지금 팔 강 올라와서 스페인이랑 붙는데요. 아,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프랑스도 있고 잉글랜드도 있고 지금 음 아르헨티나도 올라와 있네요. 독일인가? 독일이 올라왔나? 와, 진짜 스페인을 이길 수 있을까 팔 강에서? 이, 이거 이기면 진짜 대박인데. 이거 이기면 누구랑 붙는 건가? 누구랑 붙지? 아, 맞다. 제가 스페인을 여기면 이기면은 여기에서 이기면은 요렇게 올라가가지고 여기 중에서 한 명이랑 붙고 여기로 사 강을 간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한 명이 나오겠죠? 여기서 이기면은 결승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기면은 여기에서 아르헨티나가 올라올 것 같거든요. 그럼 여기서 만나겠죠? 그럼 이기는 사람이 올라가고 여기에서 붙은 사람이 올라가고 이렇게 두 나라가 붙어서 두 나라 남겠죠? 여기 네 나라 붙어서 두 나라 남겠죠? 여기서 결승인 겁니다. 어, 이제 어, 파악했어. 그러면은 저는 일단은 스페인하고 경기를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단단히 풀고 어, 최대한 편한 자세로 만들어야 돼. 그래야 편하게 나와. 갑시다. 팔 강 스페인! Let's go! 목 따위는 집어치우겠습니다.
오늘 경기 캐스터 약속석입니다.
예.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세계 피파 랭킹 칠 위. 저 지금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 지금 브라질을 삼 대 일로 이기고 지금 팔 강 올라왔는데 떨어질 위험도 있지만은 일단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 지금 팔 강 올라오다니 내가 칠 위니까 좀 해볼만 하겠지? 우린 이십팔 위인데 나는 지금 일 위를 꺾었으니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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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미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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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얘네도 잘한단 말이야, 스페인이.
자, 볼을 빼앗죠.
좋아.
좋은 태클이었어요.
아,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조르디 알바
황희찬! 황인범!
볼을 잘 잡았습니다.
황희찬 뛰어가. 황의조.
부스케츠. 자, 동료 선수와 협업하나요?
정우영.
포케.
아, 골 먹혔다.
벌써 선제골이 터집니다. 초반에 골을 먹었네요. 일단은 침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침착하는 것이 중요하죠. 맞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의 발리슛이었습니다.
아, 발리슛이었나? 그랬나?
황의조.
좀 분하긴 하다.
자, 소유권
아니, 야야, 드리블 어디다 치는 거야, 황의조! 정신 차려, 팔 강이라고. 떨어지면 안 된다고.
과감하게 볼을 노렸고요. 결국 빼앗습니다.
아, 스로인 만들어버려. 일단은 만들어.
자, 포케.
뺏어! 뺏어야 돼. 자, 위험했어. 위험했어, 씨. 아, 씨. 이재성. 김민재. 황인범. 황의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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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한번 접어. 그렇지. 패스 주고, 황인범. 슛! 아우, 까비. 골키퍼야, 놓치지. 코너킥 만들려고 했는데. 안 되면 코너킥이라도. 아, 얘네 확실히 잘해. 브라질이랑 뭔가 느낌이 틀려. 더 잘하는 것 같아. 황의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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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중거리! 아이, 너무 멀어. 너무 멀었어. 너무 멀었어. 이렇게 기회를 자꾸 만들어야 돼.
알바로 모라타. 여기서 동료를 이용할 수.
수비 빡세게 해야 돼.
자,
오, 안 들어갔다. 오, 씨. Oh my God. 오, 어메이징.
이재성.
최대한 슛패스 유지하면서 가야 돼.
자, 손흥민.
손흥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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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르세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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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았는데 왜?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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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알바로 모라타. 훌륭한
Thank you? 아, thank yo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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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란 말 취소. 하지마! 하지마! 잡아! 잡아! 그렇지! 앞으로 걷어내고, 아, 전반 일단 일 대 영으로 갔는데, 후반에 넣으면 돼. 괜찮아. 실망하면 안 돼. 그럴 수 있는 거야.
자, 후반 킥오프입니다.
아까도 브라질한테 한 골 먹혔었잖아.
루즈볼입니다.
근데 이겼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스루 패스. 아, 먹혀. 아, 끊겼다. 안 돼!
부스케츠.
볼을 빼앗습니다. 속도가 빠릅니다.
정우영, 손흥민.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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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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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김영관.
동료가 지원을 옵니다.
야이!
회심의 태클이에요.
막았어.
막아냈지만 아직 볼은 살았습니다.
그렇지. 미친 듯이 막아. 미친 듯이 막아. 미친 듯이. 미친 듯이. 오늘 한번 미쳐보자. 이미 미쳤지만 황인범. 아!
끝났어요. 클린 태클. 볼을 빼앗습니다.
안 돼.
부스케츠. 파블로 사라비아.
뺏어. 좋아.
황의조. 자, 손흥민.
오, 코너킥. 오, 이재성, 백승호. 내가 더 쓰면 돼.
깔끔하네요.
아,
코너킥.
또 코너킥이다. 아, 실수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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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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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선수가 있습니다.
올라가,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아!
자, 포켓. 알바로 모라타. 자, 결국 지키지 못합니다.
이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해설님 실망하는 목소리 주지 마세요. 저 지금 존나 잘하고 있거든요. 최상의 컨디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깔끔한 태클입니다.
손흥민 존인가요 여기가? 어, 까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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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더 세야 돼. 우리가, 우리가 더 세야 돼.
볼을 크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세야 된다고. 세게 나가야 돼 우리가. 응, 스로인이야.
볼이 어떻게 된 일이죠?
패스 빠르게, 패스 빠르게. 무조건 빠르게, 무조건 빠르게, 무조건, 무조건.
자, 손흥민.
골! 와, 씨! 와! 손흥민! 우와! 야, 미쳤다. 레전드다. 이거 승부차기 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진짜?
아니야, 괜찮아. 나 지금 표정 너무 못생겼어. 안 보여줘도 돼. 전후반 종료입니다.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죠? 연장전 시작이죠? 연장전 갑니다. 이 게임 하면서 처음으로 연장전 지금 해보거든요. 있는지는 몰랐어. 황희찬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좋았어. 진짜 좋았어. 진짜 좋았어. 진짜. 아, 저걸 클리어 시키네. 괜찮아, 우리 거야. 다시 가면 돼. 실망하지 마. 다시 가면 돼. 아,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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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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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받고 슛. 오! 김민재하고 권경원. 오, 아까워라. 어, 아까워라. 연장에서 안 되면은 그 다음에 그 승부차기죠? 너무 급하다 나 지금. 근데 급해야 돼. 바빠야 돼. 어우, 어, 아까워. 연장전 종료거든요 지금. 연장 전반 종료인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치열하다 치열해. 아, 축구에 대해서 좀만 더 알았으면 내가 정확하게 상식을 제가 알려줄 수 있는데, 자, 정확하게 많이 많은 아는 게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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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추진 추진력 좋아 추진력 좋아. 한번 줘봐. 그 다음에 패스. 그 다음에 손흥민 받고. 아우 씨, 더럽게도 잘 막네 진짜. 씨. 들어갈 만도 했는데 지금. 어, 슈팅도 못 차게. 잘 막기라도 하든가. 야, 이거 진짜 와, 치열한데 이거 진짜. 스페인 위쪽에다. 아, 빗나갔어. 하, 하, 하. 아, 먹혔다. 한 골 먹혔다. 아, 아.
안 돼! 야, 이거 안 되는데. 너무 세게 쳤다. 막았어! 한 골 막았어. 넣었다. 한 골 넣었다. 넣었어. 이거 막아야 돼. 무조건 막아야 돼. 막았다! 좋다! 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막았다. 야, 이거 우리도 막아야 돼. 우리도 막아야 돼. 진짜 막아야 돼. 이거 진짜.
확실하게 넣었습니다.
아, 씨, 이거 넣어야 된다.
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피케이입니다. 놓치는 순간에 팀의 패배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알았어요. 이거 진짜 무조건 넣어야 된다. 넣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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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김승규 잘 막아주세요. 이 실화냐, 이거 진짜. 막았다! 막았다! 얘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넣어야 돼. 넣었다! 와, 우와, 와, 나 지금 땀나. 와, 너무 재밌다. 너무 치열하고. 아, 에이, 저쪽에다가 넣어서. 아, 왜 빗나가, 이쪽에. 야, 이러면 안 되는데.
피케이로 경기의 향방이 결정됩니다.
막아야 돼.
아주 긴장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긴장하지 말고 침착해야 합니다.
막아야 돼. 이거 진짜 막아야 돼. 아이씨. 아, 졌다. 내가 실수만 안 했으면은, 빗나가지만 않았으면. 아, 자, 아, 씨, 아, 진짜 빗나가지만 않았으면. 진짜 빗나가지만 않았으면 좋았는데. 아, 왜 빗나간 거야?
아, 너무 아쉽다. 팔 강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하, 재도전하기가 있는데, 아, 너무 어려워요, 이거. 그래요, 뭐. 아, 우루과이 일 대 영으로 이기고, 브라, 아니, 포르투갈한테 삼 대 일로 지고, 가나를 오 대 영으로 이기고, 브라질까지 삼 대 일로 이겼는데 승부차기로 탈락했습니다. 아, 내가 빗나가지 않았으면 됐는데 너무 빗나갔어. 너무, 너무 못 찼어. 아.